KUSF 어, 클럽 챔피언십 이공이사 중부지역 예선 프리뷰를 한번 시작해 볼 건데요. 여자부부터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자부는 서른한 개가 참가를 했고 조가 몇 개 조죠?
제이조까지 있네요.
제이조는 A조부터 저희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열 개입니다.
A조입니다. 광운대 WKABA, 서울여대 버저비터, 숙명대 디크.
광운대랑 서울여대는 다 작년에 창단을 해서 성적을 보니까 다 예선 탈락이고, 숙명여대 디크가 작년에도 결선 팔 강도 갔었고 제가 실제로 하는 걸 봤었는데 여기는 좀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 국민대 프리뷰 할 때도 우승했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음.
그렇죠, 그렇죠.
안타깝게 잘 안 돼가지고
아, 국민대 성적은 어떻게 됐나요?
저희가 이제 삼 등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저도 이 조에서는 디크가 조 일 등으로
오.
네, 디크가.
무난하게 올라가지 않을까.
음.
그리고 또 유일하게 또 체대 동아리이기도 하고, 저는 솔직히 여대부는 체대 동아리랑 중앙 동아리 그 갭이 좀 더 많이 크다고 생각을 해서,
음. 기본적으로 달리는 것부터가 이제 다르니까.
네, 네, 네. 기본 체력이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해서 디크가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각오도 확실히 센스가 넘쳐가지고.
디크는 구십오 점, 오 점이 없으니까.
네. 그리고 실제로 대회장에서도 끼가 많아요.
작년에 이제 저희랑 같이 이제 공동 삼 등 할 때도 밖에
그죠, 그죠, 그죠.
아, 맞네요.
나오니까 릴스 찍고 있고 막 저희랑 같이 사진 찍어달라고 해서 막 사진 찍고 했었는데, 와, 디크는 확실히 분위기가 좋다.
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동아리가 참 좋은 동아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A조는 세 분 다 디크.
디크. 네.
디크, 네.
아, 그러면 A조는 넘어가고, 그리고 B조 한번 가볼게요. B조는 이화여대 이제 세 팀이 들어왔어요. 에폭시, 바운시, EFS.
사실 바운시는 처음 들어봤어요. 바운시는 처음 들어봐서 아마 이번에 이에프에스가 국민대회에서 우승을 했거든요. 사 강에서 만나서 이에프에스가 이겼는데 저는 이에프에스가 여기서 일 등 무난하게 하고, 그리고 제가 알기로 여대부가 이 등 팀이 다섯 개 팀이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에폭시가 그중 하나로 올라가지 않을까.
맞아요, 맞아요.
이 등 팀으로.
오,
미스비가 굉장히 잘하는 팀인데 사실 국민대회 팔 강에서 에폭시가 미스비를 잡았거든요. 네, 팔 강에서 잡아가지고 저는 그때 당황을 너무 했던 게, 오, 이 정도로 잘한다고?
진짜요? 오,
그래서 저는 이제 이에프에스가 에폭시인 줄 알았어요. 그때는. 그 당시에. 그래서 아, 이에프에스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봤는데 에폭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아, 이대가 농구를 진짜 잘하는구나.
오,
아마 저도 똑같이 에폭시가 이 등으로 올라갈 것 같고, 이에프에스가 현재 제가 봤을 때는 가장 잘하는 팀 같거든요. 여대부에서. 국민대회
오.
네, 맞아요.
기준으로 봤을 때는.
기억나는 선수가 혹시?
제가 네, 이은재 선수가 아마 엠브이피 탔던 선수
이은재 선수. 네, 엠브이피 탔던 이은재 선수가.
아, 이제, 이제.
선수 잘하고, 이나라라는 선수가 굉장히 잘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분이 이제 팀의 분위기를 완전히 왔다 갔다 한다고.
오, 이나라.
경기를 보면 확실히 볼 돌리는 게 굉장히 좋아요. 약간 여대부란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패스 잘 돌고 엠브이피 타신 분이 드리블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에프에스가 진짜 지금 원탑이지 않나.
네, 이은재 선수. 네, 맞아요.
혹시 그 이에프에스에 박여수아라는 선수가 있나요?
어우, 센터 있어요, 있어요.
아, 그러면은 더 압도적으로
아,
아, 네.
그, 그때 없어요?
이기지 않을까.
왜냐면 국민대회 때 안 나오셨었거든요.
국민대 때 없었어요.
국민대 안 나오셨어요.
오,
근데도 우승을 했었어서.
있으면 아마 더 압도적으로 한 이십 점 차까지도 날 수 있지 않을까.
오.
네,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에프에스가 제 원픽이어가지고 국민대 때도 그랬거든요. 제가 EFS 우승한다고 하고 맞추고 나서 정말 기세 등등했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도 이에프에스로 갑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B조는 이에프에스가 일 위다. 그리고 이 에폭시는 강력한 이 위 이제
네.
네.
그렇죠.
로 시드를 올라올 것이다.
네.
이렇게 예상을 하고, 그러면 B조 넘기고, 그러면 C조로 가겠습니다. C조 이거 제가 말하기가 좀 민망할 정도로 <laughs> 죽음의 조인데, 서울대 선, 성균관대 SCOOP, 그리고 한국체대 칸스입니다.
네, 네.
아, 여기는 진짜 죽음의 조, 유일하게 죽음의 조지 않나.
죽음의 조죠, 이게. 네.
스쿱 주장이 이제 과장님을 원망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제가 <laughs> 이제 추첨을 하긴 하는데 절대 주작 없습니다. 진짜로 저도 몰라요. 그냥 뽑는 건데 제가 뽑으면서도 식겁했어요.
아, 네. 그래서 사실 저는 그래서 C조가 제일 재밌을 것 같거든요.
음, 저도요, 저도요.
네, 그 여기서는 그래도 서울대가 일 등을 하진 않을까라는 생각은 하는데, 사실 여기서 저는 이 등 팀이 꼭 올라올 거라고 생각하는 게, 성균관대랑 한체대랑 서로 하 치고받다가 뭔가 한쪽으로 쏠리게 되면 저는 서울대랑 한국체대 이렇게 두 팀이 올라올 것 같고요. 서울대가 일 등을 해서 올라오고 한체대 칸스는 이 등으로 해서 그 다섯 시드 안에 들어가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건이 반대인 게 득실차 때문에 이 두 팀 다 못 올라갈 것 같아요, 사실.
그쵸?
음,
어, 저도 같은
아, 저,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생각이긴 해요.
적어서.
형이 원래 좀 잘 그런 거 계산을 잘 못해요.
아니, 근데 아, 그 막
<laughs> 형이 수학이 좀 약해서 이게 생각해보면 스쿱이 제가 작년 영상도 봤는데 밑선이 굉장히 키가 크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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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성훈 선수인가?
네.
그 선수가 굉장히 키가 크죠. 예.
네, 근데 밑선 세 명이 다 커서 굉장히 제공권에서 좀 유리한데 들어보니까 또 외국인 용병 선수도 한 명 있다고 해서.
네. 아, 맞아요.
네, 맞아요.
조이라고 가드. 가드 보거든요.
음.
가드가 두 명 있어요. 쌀이랑 조이라고 이렇게 두 명 있는데,
아, 둘 다 용병이에요?
어.
네, 저희 룰이 있어요. 외국인은 한 명 뛸
한 명만?
아, 한 명 가능한가요?
수 있는. 네, 그래서
아,
아.
서로 이렇게 전후반 교체를 해서 뛰거든요.
어,
어, 그럼 오히려 더 체력이 안배가 돼서.
음.
네.
근데 이제 칸스도 항상 이제 여대부 대회 보면 사 강이나 팔 강 무조건 올라가는 팀이기 때문에 이 둘이 지금 굉장히 각축을 벌이지 않을까. 그래서 저도 솔직히 칸스가 이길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이제 점수 차이가 많이 안 나서
음.
어,
어쩔 수 없이 이 등으로 못 올라가지 않을까. 근데 썬은 뭐 앞서 언급했듯이 국민대회도 이번에 준우승도 했었고 이십일, 이십이 다 파이널 우승도 했었고 이래은 선수라고 굉장히 잘하는 선수가 한 명 있기
음. 네, 맞아요, 맞아요.
그쵸.
때문에 폼이 지금 서울대에서 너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조 일 등은 썬이 될 거고, 하, 근데 이 등이 아쉽게도 되면 둘 다 못 올라가지 않을까.
음.
전 살짝 반대예요. 저는 칸스가 올라갈 것 같아요. 썬 경기를 보면은 이래은 선수한테 너무 집중돼 있어서 너무 독박농구 느낌이에요.
음,
그 이래은 선수한테 의존하는 게 너무 커서 예선에서 변수가 일어날 것 같아요. 반면 칸스는 모두 잘 뛰기 때문에 속공으로 언제든 충분히 득점이 일어날 수 있는 팀이라서 저는 칸스가 일 등을 올라가고, 재진 씨가 말했던 것처럼 득실차로 이 등을 올라 노리긴 힘들다.
어, 너무 빡빡해서
칸스만 올라간다. 썬이 예선 탈락을 한다.
와,
써니 예선 탈락을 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되게 굉장히 충격적인 지금.
아,
약간 좀 본인만의 예측을 하는 걸 좋아해요.
아, 모두가 yes 할 때 no.
네, no로
네.
네, 약간
외치는
아, 저는 이런 소신 발언 굉장히 좋아하고, 하나 보태주면 저희 팀장님이 칸스를 보면서 이제 백유빈 선수가 있는데, 이거 고등부 이제 선수 출신이거든요. 이 친구가 오면 좀 잘 안 돌아간다.
게임 끝난다.
왜냐면 너무 이제 몰아주고 혼자 하려고
자기가 너무 잘해서.
음,
하니까.
아,
음.
그래서 아까 이래은 선수 얘기했잖아요.
네네.
살짝 비슷한 것 같아요. 이제 이걸 보면 개선해서 나오면 <laughs> 더 좋은 팀이 되지 않을까.
음,
그래서 C조는 이렇게 마무리하고, 그리고 D조로 이제 넘어갈게요. D조는 이제 공주대 ABC, 성신여대 SPEC, 인하대 리바운드가 이렇게 한 조를 이뤘습니다.
음.
여기서 이제 먼저 말씀드리면 리바운드는 인천대 그 스타트 W 팀이 이름을 바꾼 거예요.
아.
아.
작년에 이 친구들이 굉장히 일 차 공동 삼 위까지 했거든요. 처음 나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잘하는 선수가 있는데 그 선수가 올해도 나오더라고요.
음. 저는 사실 이 팀들을 좀 생소하거든요. 이 팀들이.
저도.
네, 그죠.
예.
저는 그래서 방금 과장님이 말씀하셨으니까 제가 먼저 선점하겠습니다. 저는 <laughs> 리바운드 일 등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아, 저는 이 정보를 받기 전에 사실 팀들을 좀 찾아봤었어요, 유튜브에.
네.
정보가 아예 없더라고요. 영상도 없고.
아, 그렇죠, 그렇죠. 여자부는 특히 이제 대회가
네, 맞아요,
예.
많이 없으니까.
맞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고민을 하다가 그냥 끌리는 이름으로 골랐었는데 에이비씨를 골랐었는데 <laughs> 정보를 들어보니 또 인천대 스타트의 여자팀이라고 하니까 또 리바운드가 좀 끌리는 건 사실이네요. 그래도 전 에이비씨 하겠습니다. 그래도 제가 먼저 골랐던 게 있으니까 올해 에이비씨 화이팅입니다, 진짜.
어, 에이비씨 팀이 굉장히 좋아하시, 좋아할 것 같아요.
네, 전 정말 응원합니다. 에이비씨 화이팅 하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인천대 하겠습니다. <laughs> 저 인천대 스타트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이제 이름을 바꿨다고 하지만 인천대가 제가 최근에 들었었는데 애초에 농구를 원래 계속 잘했더라고요.
어, 네. 음.
남대부도.
음.
그래서 인천대는 좀 명문이지 않나, 농구 동아리 내에서는.
굉장히 생각보다 전통이 강해요. 거기 그러면 인천대 두 분, 그리고 공주대 에이비씨.
네, 맞아요.
에이비씨.
네.
네, 저는 에이비씨 응원합니다.
네, 해서 이렇게 어, D조도 마무리하고 E조로 넘어가겠습니다. E조 단국대 가라말, 동덕여대 농덕, 중앙대 흑룡.
저는 일단 말씀드리면 동덕여대 농덕 경기는 직접 봤어요.
어.
영상으로 좀 챙겨봤는데 어, 미스비와의 경기였거든요. 아, 조금 안타깝더라고요.
아,
너무 강팀과의 경기를 제가 직관을 하게 돼서 아무래도 좀 비교가 되는 게 있었는데 그래도 뭔가 결속력이나 이런 거는 충분히 좋아 보여서 동덕여대라고 할 것 같지만 단국대 가라말을 저는 일 등으로 네, 픽하도록
음.
오, 가라말.
하겠습니다. 네, 체대 동아리기도 하고 또 가라말은 또 남대부도 괜찮게 하는 팀이거든요. 서로 이렇게 교류가 많으면 뭔가 도움을 많이 주기도 하고 또 전술 같은 거 공유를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좀 여대부 안에서는 좀 선진 농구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방금 또 선진농구 얘기하셨는데 요즘 또 쓰리투 많이 쓰잖아요. 그게 또 선진농구인데 작년 제가 중앙대 흑룡 경기를 봤어요.
예.
여기가 쓰리투를 쓰더라고요.
아,
네,
어.
쓰리투를
오,
쓰리투를 쓰고,
쓴다고요?
예리해요, 예리해요.
네,
어.
아,
어.
그리고 작년에 팔 강에서 디크랑 만났는데 십육 대 구로 이겼어요, 흑룡이. 근데 그 십육 점을 한 선수가 집어넣었어요. 이지민 선수라고. 이게 확실한 에이스가 있으니까 저는 흑룡이 여기서 조 일 등으로 올라가지 않을까.
어.
네.
어.
이번에 이지민 선수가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아, 나오네요.
아,
아.
아, 중등부 선출이네요.
그러면은 저는 아, 그래요.
지금 보니까 어쩐지.
왠지.
뭐 가라말에도 있지 않을까요? 선출이.
아, 뭐 찾아볼게요, 내가.
<laughs>
<laughs> 철회를 빨리 하시네.
아, 하지만 저는 철회는 하지 않습니다.
네. 아니, 뭐 모르는 거죠. 이게 열어볼 때까지 몰라요.
그렇죠.
정말로 요즘 여자부 선수들이 진짜 많이 준비해요. 정말
네, 맞아요,
예.
열-, 운동 열심히 하고 이 대회에서 뭔가 지더라도 와서 자기가 한 거를 다 보여주고 가고 싶어서 정말 열심히 준비해서 나오거든요.
맞아요.
어.
그래서 사실 결과를 잘 모르겠어요. 저는 어차피 패널이 이게 분석하는 사람이 아니고 엠씨니까 뭐 마-, 의견은 말하지 않겠지만 아무튼 일단 단국대 가라말, 흑룡, 그리고
네.
저는 흑룡이라고 생각하는 게 흑룡 작년 경기도 그렇고 일단 기록 자체가 결선 공등 삼 위 했다는 것 자체가, 그리고 보통 이제 동아리를 한번 하면 오래 하기 때문에 멤버가 작년이랑 비슷하다면 역시 똑같이 올라가지 않을까.
흑룡.
저는 가라말도 저도 되게 좋은 동아리라고 생각하는데 흑룡이 아직은 좀 세지 않나.
알겠습니다. 그러면 중앙대 흑룡이 두 분, 그리고 가라말 한 분 해서 이 조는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F조 고려대 KUSKET, 국민대 KUBA, 조선대 SPEAR W입니다.
여기 특이한 게 셋 다 체대 동아리네요.
네, 체대 동아리고 멀리서 옵니다.
아, 조선대는.
광주에서.
여자부는 남부 예선이 따로 없고.
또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제 그 중부남부로 나눴을 팀이 없어요, 남부가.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좀 아쉬워요.
음.
그래서 이제 조선대가 이번에 참가를 해줬고 이제 멀리서 오는 팀이죠.
저는 사실 국민대 쿠바가 잘하지 않을까. 국민대 자체가 이제 농구 대회를 열 만큼 이제 좀 메이저 하더라고요. 이제 쿠바가 원래 되게 열심히 하는 동아리라서 아마 쿠바가 올라가지 않을까. 저도 사실 이쪽 팀에 대한 정보가 많이 없어서 세 팀 다 쿠바가 그나마 제가 많이 본 팀이라서.
저도 쿠바라고 생각합니다.
쿠바.
이게 실력적으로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대회 경험이 많은 팀이다 보니까.
저도 저도 쿠바인 게 또 특징에 능력 좋은 감독님을 보유하고 있다고.
어, 제가 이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음.
예.
궁금해요. 누군지.
이게 감독이 또 중요하거든요, 사실.
아, 진짜 중요해요. 근데 여자부는 진짜 중요해요.
예.
작전 타임 불러줄 타이밍이랑 그리고 수비 전술이나 이런 거를 할 때,
맞아요, 맞아요. 그 타이밍.
네, 맞아요.
사실 이 감독님을 보유하고 있다고 한 것 자체가 뭔가 유명한 분이거나 혹은 좀 잘 알고 있는 분이 아닐까.
그쵸. 쿠바가 좀 역사와 전통이 있으니까 또 연줄도 많고.
예, 예.
근데 제가 특징 보니까 KUSKET 보니까 사 학년들 은퇴대회라고 써져 있거든요. 그러면 사실 저는 쿠스켓도 좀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어, 이를 악물고
어,
연륜이 있는 선수들이 많이 나온다는 거면, 경험 많고 오래 농구한 선수들이 있다는 거면 저는 저 혼자 이제 다르게 쿠스켓을 한번 뽑는 게 더 나을
나온다? 아, 어,
오.
것 같아서.
근데 이게 창단 연도로 보면 비교가 안 되는데.
아, 그죠. 국민대 쿠바는 근데 이게 창단으로
팔, 팔십 년인데.
와, 팔십 년도면.
따지면 거의 전국에서 몇 손가락에 드는 <laughs> 거기 때문에.
어.
그죠, 그죠, 그죠. 그러면 쿠바 두 표, 그리고 KUSKET 한 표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선대는 뭐 멀리서 오는데 뭐 와서 좋은 경험하고, 제가 그냥 개인적인 첨언을 하자면 이제 남부 쪽에 있는 팀들이 미지수예요. 살짝 도깨비 팀이 될 수도 있다는
음,
음.
점, 예, 여러분들은 이제 참고하시고, 이제 G조 갈게요. G조는 가톨릭대 바스타즈, 경상국립대 파이브, 아, 파이브 F인데 이게 오반칙이라고 해요. 주로 여기 팀 명인데
어,
어,
오반칙.
아,
바뀌었구나.
예, 오반칙을 이렇게 쓰더라고요.
오반치.
그리고 고려대 KUTIME.
저는 고려대 KUTIME 하겠습니다.
저도 쿠타임이요.
저도 KUTIME 하는 게 작년에 그 서울대회 농구대회에서 쿠타임이 삼 등 했어요. 그 대회도 여대부가 많이 나왔는데도 삼 등 한 팀이니까 저력이 있다.
네.
여기 제 기억에 원래 외국인 선수가 있었는데 키 되게 크신
맞아요.
아, 어, 네,
분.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분이 그 작년에 삼 대 삼 농구대회도 나왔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음,
네, 맞아요.
근데 그분이 그때 삼 대 삼에서도 제공권이 너무 좋아가지고, 근데 저는 보면서 아, 저런 선수를 쓰는 건 좀 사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여전히 그분이 계시다면 여기 무난, 무난하지, 네, 무난하지
아, 맞아요, 맞아요. 저도 조금 그런 <laughs> 생각을 계세요. 사 학년이고, 예, 이번에
어,
않을까.
출전 명단에 있습니다.
여기는 거의 뭐 무난하게 올라갈 것 같아요, 쿠타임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G조는 사실 좀 더 뭐 크게 얘기할 게 없는 것
네.
네.
같아서 이쯤 하고 넘어가고, 그러면 고려대 쿠타임이 일 위로 간다 하고 H조 갈게요.
네네.
H조는 경기대 ISSUE, 연세대 MISS B, 용인대 와이비.
무조건 미스비입니다.
<laughs> 뭐 이거는
<laughs> 여기는
저는 미스비 우...
이거 이거는 근데 뭐 굳이 얘기할
기다렸다는 듯이 나오는데.
네, 맞아요, 맞아요.
필요가 너무 이제 운이 없지 않았나. 와이비랑 이제 이슈가, 경기대 이슈도 제가 알기로는 굉장히 연습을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왜냐면 이슈 자체가 팀이 생각보다 강팀이어서 최대 동아리이기도 하고 엄청 열심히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미스비는 사실 <laughs> 분석을 봤는데 김선영 선수랑 엠마 선수랑 박미령 선수도 있나요? 세 명이서 세 경기 동안 구십구 점 넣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야, 이거는 남대부에서도 나오기 힘든 기록인데 세 명이서 이렇게 나눠서 하는 것 자체가 아, 이 팀은 진짜 말이 안 된다. 그리고 애초에 김선영 선수가, 저는 이제 이런 얘기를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여대부의 정성조급이다.
아,
어.
어.
제가 보기엔 여대부 가장 큰 스타가 아닌가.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미스비가 예선 통과를 못하면, 아닙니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laughs>
아, 근데 저는 여기 H조도 되게 그 박빙이라고 박-, 생각하는데, 야, 용인대 자체는 뭐 체대가 아니지만 용인대 워낙 또 체대가 유명한 곳이기도 하고, 저는 경기대는 또 체대이기 때문에 작년엔 또 파이널 육 강까지도 갔었다고 나와 있고, 아, 굉장히 어려울 것 같은데 뭐 다들 MISS B 고르셨지만 저는 경기대 또
어, 저도 동의합니다.
아, 이거는 진짜 이건
가능성이, 가능성이 있다고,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연세대가 올라가는 건 맞지만 이슈도 그 이 등 시드로 올라갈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맞아요. 와이비도 원래 강팀이었었다고 들어서
네.
네.
그 KUSF 기록 찾아보니까 초반에는 진짜 엄청 잘하던 팀이었어서.
맞아요, 맞아요. 옛날에 되게 잘했어요. 네. 어느 순간 팀에 이제 선수가 좀 졸업하고 이게 잘 안 돌아가는 것 같긴 한데 옛날에는 되게 잘했거든요. 와이비도 되게 강팀으로 사실 이, 그 이름만 보면 이 조도 사실 어느 정도 경쟁력 있는 팀들이 많은 조라 제 경험상 미스비한테 몇 점 차로 지냐가 되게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중요한 경기가 될 것 같은 느낌이라서
맞아요. 아까 현우 씨가 그 이슈가 이 등으로 올라간다 말씀하셨는데 전 안 된다고 봅니다. 미스비가 예선에서 사십 점 차로 이겨요. 근데 그러면은
사십 점 차요? 아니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사십 점 차로 질 팀은 절대 아닙니다. 이슈가 미스비한테.
아, 아, 그러니까 저, 제 말은 이슈가 못하는 게 아니고 미스비가 압도적이다.
예. 압도적이긴 해도 사십 점 차로 질 팀은 절대 아니라고 생각해요.
네. 음,
한번 보시죠.
제가 봤을 때 이제 김선희 선수를 얼마나 잘 막냐, 그리고
예.
그죠.
이제 엠마 선수와 뛰면 사실 높이가 워낙 강해지니까 어떻게든 잘 리바운드 제공권을 가져가냐,
아, 그쵸.
네.
예, 싸움이 될 것 같고, 어쨌든 이 팀도 이제 MISS B 둘의 경기대 이슈.
아, 이슈, 이슈 맞아요.
아, 이슈가 일 등은, 일 등은 아닌데 이슈가
확실해요?
아, 일 등은 아니고,
올라가긴 할 것 같다라는,
아, 일 등은 아니다.
아, 일 등은 아니다.
예.
아, 아, 제가 오해했네요. 그럼 MISS B 셋.
네.
그리고 이번엔 I조 가겠습니다. 경희대 존, 단국대 다나리, 중앙대 블루플레임.
저는 개인적으로 경희대 쪼니
음.
네, 맞.
무난하게, 왜냐면 체대 동아리인 동시에 작년에도 성적이 좀 괜찮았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십육 강이라고 나와 있긴 하는데,
아, 이게 제 기억에 MISS B 아니면은 이에프에스를 만나서 떨어졌을 거예요.
음...
어.
선, 선을 만났나? 이거는 이제 편집 자료로 좀 내보내주시고. <laughs>
존 제가 하는 걸 봤어요. 근데 존 선수들이 체대인 동시에 굉장히 기본기도 좋고 레이업도 좋고 리바운드도 잘 따고, 제가 보기에도 십육 강에서 좀 강한 <laughs> 상대를 만나지 않았나.
음.
이렇게 십육 강에서 떨어질 팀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존의 그 선수가 없을 거예요.
아, 그 선출 한 분이 안 계시는가요?
그 선출은 아니고 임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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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수지 선수인데, 아, 졸업했어요.
어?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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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이번 안 나오나요?
아,
아,
졸업해가지고 이제
그러면 좀 야, <laughs> 여기 X 치고 있는데요.
저는 블루플레임 하겠습니다. <laughs> 저는 블루플레임 하겠습니다. 저는 블루플레임도 대회를 많이 나온 팀이기 때문에 저는 블루플레임으로 하겠습니다. 쪼는 그 선수가 중심이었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네.
저는 그래도 존이요. 저는 일단 존의 이 각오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존나게 폼나는 명장면을 만들어내겠다 이 각오가
아, 이제 욕하신 거 아니죠?
존, 존이라고 해주세요.
<laughs>
존, 네,
존.
네.
존나게.
영어 발음 해주세요.
아, 너무 이게 각오도 멋있고 또 경희대 존이 지금 보니까 여기 창단 연도가 또 이 등이에요.
음.
국민대 쿠바 다음으로 또 창단 연도 오래돼서 그만큼 또 위에 보는 선배들도 많을 거고 어떻게 보면 입김이 좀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이래서 열심히 하더라고요.
음.
되게 막 파이팅 넘치게 열심히 하는 것 같아서.
음.
그럼 다른 동아리는 열심히 안 한다?
아니, 다른 동아리도 물론 열심히 하는데 또 이렇게 오래된 팀들은 위에서 오- 나오는 그 입김이 장난이 아니에요. 열심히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존, 블루프레임,
네.
전 존입니다.
존. 그러면 존이 두 표, 블루프레임 한 표로 I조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조, 이제 J조 할게요. 아, 사실 J조가 네 개 팀이에요. 그래서 이제 조 이 위까지 무조건 올라가는 조인데, 나사렛대 패션, 서강대 아이솔레이션, 서울시립대 더블유 스쿠바, 인하대 인하이.
네.
사실 좀 여기도 좀 생소한 팀들이 많죠. 처음 들어본 팀들도 있고 저는 근데 저는 그래서 각오를 보고 고르겠습니다.
네, 네.
아,
인하대가 일단 일 등을 하지 않을까.
저도, 네.
목표에서 우승이라고 했고, 그리고 이 등은 이제 서강대 아이솔레이션이 본선 진출하기라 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시립대는 조별 예선 통과하기, 이게 다르거든요. 서강대 아이솔레이션 이 등으로 하겠습니다.
저도 인하대가 일단 일 등 할 거라고 생각하는 게 이 기타 특징에 야외 농구장에서 훈련을 했다고 나와 있거든요.
어...
아, 강하게 커야죠.
네, 야농구를 통해서 이렇게 뭔가 훈련을 했다는 건 엄청
중요해요. 바람
네, 맞아요.
중요해요.
불 때 이 각이 다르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보통 이럴 때는 또 비 오는 날에도 고- 바- 보통 하거든요. 비가 뭐 조금만 와도
아,
어, 그래요?
농구하고.
이건 좀,
네.
<laughs>
그건 조금.
이건 좀 오바 같은데요.
아니에요. 해요. 훈련 시간 정해놓지 않습니까, 보통? 근데 비가 조금 와도 합니다. 그 정도로.
오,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아,
정말 그럴 거예요.
제가
물어봐야겠네요.
네.
물어보고 꼭 한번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아, 당연하죠. 비 오는 날에 무조건 했을 거예요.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인하대 인하이가 일단 일 등으로 무조건 올라갈 것 같고 이 등을 사실 어디 갈지가 제일 고민인데 저도 뭐 마찬가지로 서강대 아이솔레이션이 또 작년 예선 탈락을 하긴 했지만 또 이- 올해는 좀 다르지 않을까.
음,
저는 사실 두 분이랑 의견은 동일한데 일 등은 이나이, 이 등은 아이솔레이션인데 저는 사실 아이솔레이션을 봤거든요. 왜냐면 저희 여자부랑 맨날 해요, 아이솔레이션이랑.
아,
음,
아,
저희 여자부는 못 나왔지만 아이솔레이션에 일본인 선수가 있어요. 근데 그분이
아,
아,
보니까 일본에서 농구를 하다 오신 것 같아요. 저희가 그때 연습 게임 때 만났었는데 두 분이 기본기가 장난 아니에요. 속공 레이업 뛰는 속도가
야,
어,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제가 원래 연습 게임 할 때 그래도 막, 아, 뭐 한 경기는 이기고 두 경기 지고 막 이랬는데 이분들이 계시니까 아니, 저희가 이길 수가 없더라고요.
그렇죠. 여기서 짚고 넘어가면 일본은 이게 선수가 아니어도 어차피 스포츠를 무조건
아,
맞아요.
해야 하기 때문에
네,
맞아요, 맞아요.
농구, 배구 뭐든지 훨씬 잘해요. 그러니까
맞아요, 맞아요.
음,
기본적으로 일본 교환학생이든 누가 와서 뛰면 그냥 전력감이에요.
이게 신생팀이다 보니까 다른 선수들의 능력치가 그분들 따라가지는 못하지만 저는 이제 농구에서는 에이스 한 명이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바꾸고 아이솔레이션 일 등하고 네, 이나이가 이 등 할 것 같습니다.
음, 아, 중요하죠. 일 등? 어.
저는.
어,
아이솔레이션이 한 분, 일 위 한다 한 분, 인하대가 두 분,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리를 했으니까 이걸 토대로 십육 강 토너먼트의 이제 대진부터 우승까지 누가 할지 한번 예측을 한번 해볼게요. 재신 씨부터 한번 해볼까요?
제가 받은 걸로 기준으로 했을 때 왼쪽 오른쪽을 나누면 왼쪽에서는 썬이 올라올 것 같고 오른쪽에서는 사실 지금 이에프에스랑 미스비가 사 강에서 붙어서
네.
음,
아, 아마도 이에프에스가 올라가지 않을까. 그래서 이에프에스랑 썬이랑 결승에서 붙는데 또 이에프에스가 우승을 하지 않을까.
선이랑.
기세라는 걸 무시 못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무리 썬과 미스비가 전통 강호였다고 해도 이에프에스가 이변을 일으키는 걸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에프에스가 올라갈 것 같아요.
어, EFS 우승.
네. 왜냐면 제가 작년에 이에프에스랑 MISS B 경기를 본 것 같거든요. 뭔가 상성이 이에프에스가 좀 앞서는 느낌이었어요. MISS B 상대로. 그래서 결국에는 사실 저 골밑 싸움이라고 생각하는데 이에프에스는 결국 이제 제가 느끼기에는 여대부 엠비드이신 여호수아님이 너무 압도적이에요. 골밑에서. 그래서 저는 그런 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가장 쉬운 득점을 누가 더 편안하게 하느냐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삼 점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런 면에서는 이에프에스가 미스비를 좀 압도하지 않나. 이에프에스가 결승 올라오고 또 반대쪽 시드는 썬, 썬이 올라온다고 했을 때는 이에프에스가 우승을 할 것 같습니다.
저는 누가 올라오든 토너먼트 보지 않습니다. MISS B 우승이에요.
아, 너무 이 편파적인.
왜냐면은 어 일단 아 근데 사실 그 미스비에서 제가 봤을 때 김선형 선수의 달, 김선형 선수한테 달린 게 외곽을 싸줘야 돼요. 김선형 선수가 볼주기가 나쁘지 않은 것 치고는 너무 돌파 우선을 하기 때문에 박여수아 선수한테 밀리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예, 상성이 그런 면에서 좀 안 맞았어요, 작년에도.
하지만 이제 그걸 작년의 경험을 토대로 해서 올해는 좀 슛을 쏴서 삼 점으로 이기지 않을까.
아,
삼 점 외곽으로 앞서서 뭐 미스비가 가볍게 우승하지 않을까.
김선형 선수가 이제 삼 점 쏴요?
안 쏴요.
안 써요.
근데 제가 쏘는 걸 봤는데 볼 주기가 나쁘지 않아요.
여전히 안 써요.
그러니까 왜 아끼는지 모르겠어요.
오.
그리고 또 박미령 선수가 삼 점 슈터예요. 이 선수도 일본 다녀왔습니다.
굉장히 잘 알고 있네요,
그러니까
아,
미스비.
MISS B 정보를 되게 꿰차고 있네.
저는 이제 이 둘이 진짜 재밌어요.
네.
이게 신촌 더비잖아요. 신촌 더비.
맞네,
바로
아,
신선하네.
옆에서.
그러네.
네.
그래서 아무튼 이제 여대부는 이렇게 이제 마무리를 하고, 결과는 우린 몰라요. 그냥 우린 예측한 거고, 전체 경기가 중계가 되니까 중계를 보시면서 최종 결과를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 이것으로 이제 여자부 프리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